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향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맡겨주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만이 지실 수 있는 십자가기에 어느 누구도 대신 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따르는 길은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바로 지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란 자기가 져야 할 책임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는 성도는 안 믿는 사람보다 뭐가 달라도 다른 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는 사람들이 조금만 잘못한 것이 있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느냐고 또 많은 비방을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늘 우리들이 갈등하고 또 느끼고 고민하는 것은 신앙인답게 바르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도 우리가 습관적으로 잘못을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알고 깨닫게 되면 이와 같은 갈등은 사라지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생활 한다는 것, 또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직장생활하고 또 사업을 하고 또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 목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만 확실히 깨닫고 살아간다면 날마다 새롭고 행복한 그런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또 경외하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확신할 때 가능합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점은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먼저 사랑하시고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셔서 영원한 천국을 준비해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너무나 기쁘고 즐거울 뿐입니다. 종교인은 자기의 노력과 의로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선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좌절하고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의 포로가 되어 즐겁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인 것을 분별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끊임없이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단의 역사는 영혼을 병들게 하고 죽이게 합니다. 신앙인의 생활은 영적 전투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생활을 바르게 한다는 것이 우리가 앞에서와 같이 쉽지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미혹의 영을 불어넣고 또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도록 영적 혼란을 조장합니다. 양심을 마비시켜 신앙의 형식주의, 부정과 부패, 또 물질, 만능주의와 향락주의에 빠뜨리게 하여 결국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산다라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 살면 복을 받습니다. 사탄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따라 살게 하지 못하고 세상을 따라 욕심을 따라 또 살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그와 같은 사탄에게 넘어갔고 그 죄는 원죄가 되어 우리에게 유전이 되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탄의 음모를 직시하고 이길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최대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전쟁에 있어서 공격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적 전쟁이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무기로 하면 백전백패하고 맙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오늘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구원을 의심하게 하고 우리를 정죄하며 우리의 믿음을 흔들며 낙심과 좌절에 빠지게 합니다. 우리는 허리를 매고 머리에 투구를 쓰고 가슴에 보호막을 하며 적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믿음과 의와 진리로 막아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막아서면 하면 안 되겠습니다. 마귀가 어떻게 간계를 부리며 우리를 공격하는지를 알고 우리가 말씀의 검으로 그 모든 간계를 부숴버려야 합니다. 더 이상 공격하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한 그 승리로 우리도 영적 승리에서 승리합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 말씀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인생의 나침반으로 삼아야 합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이 굳건한 반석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무기로 삼고 살아가는 성도는 죄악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떤 고난과 역경이 밀려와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어떠한 공-, 유혹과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을 할 때 모세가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기도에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것을 본 아론과 훌이 모세의 기도하는 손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결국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칼과 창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기도로 승리했습니다. 전쟁만큼 두렵고 무서운 위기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위기 중에 모세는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가정을 위해, 사업을 위해, 우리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손이 하나님을 향해 올라 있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타락한 본성을 가진 우리들은 사탄의 유혹과 공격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말씀을 보고 듣고 실천할 수 없도록 또 늘 깨어 기도할 수 없도록 환경을 어렵게 만듭니다. 온갖 교묘한 방해 공작을 펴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향할 때 홍해가 막혀 있고 사막이 펼쳐져 있습니다. 백성들은 이제 이곳에서 죽게 되었다고 모세를 원망하기만 했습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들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 믿음을 보고 계시며 끊임없는 끈기 있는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변함없는 믿음으로 아름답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